예, 전기 자동차, 자율형 자동차, connected car, 튜닝카까지 지금 현재 자동차 기술과 미래 자동차 기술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국내 유일한 그러한 엑스포가 바로 우리 대구 국제 미래형 자동차 엑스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오후에 제이모터스하고 쿠팡하고 이렇게 업무 협약 맺잖아요.
예.
그런 거는 뭐 어떤 의미가 있는지.
예, 우리 대구가 그동안은 자동차 부품 생산 도시였습니다. 이제 오늘 제인모터스의 칼마토가 출시됨으로써 이제는 우리가 부품에서부터 완성차까지 그래서 전국적으로 유통 판매하는 그러한 자동차 도시로 우리가 우뚝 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아까 이번 엑스포 설명하시면서 의의나 이런 것들이 좀 빠졌거든요. 우리 지역 경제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런 말씀 좀 해주시죠.
예, 우선 우리 지역의 자동차 부품 회사들이 미래 자동차로 가는 길 속에서 거기를 능가할 수 있는 빠른 기술력을 그렇게 확보하고 또 부품뿐만 아니라 완성차 회사들이 함께 자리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다른 비즈니스의 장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부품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으로 더 넓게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. 네.
다른 질문 혹시 또 있으십니까?